성형한 눈? 어우, 진짜 고르기 힘든데 이거는. 이건 누가 봐도 뭐 좌측이 성형한 느낌이 많이 들긴 하는데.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오민입니다.
성형외과 의사는 눈 사진만 보더라도 성형한 눈인지 자연 눈인지 알 수 있나요?
아니요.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실물로 보고 눈도 감아보고 이러면은 찾을 수 있겠지만 사진만 가지고 찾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성형한 눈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도전은 해볼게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첫 번째 사진 보면 그래도 어,
정답! 네, 모현경 씨였어요.
자연스러운데요. 그런데 고르자고 하니까 한 거지 자연스럽습니다. 어우, 진짜 고르기 힘든데 이거는. 음, 성형한 눈? 이쪽 눈이 조금 더 성형한 눈의 느낌이 조금 더 들긴 합니다.
어, 이것도 정답입니다. 이야, 홍지윤 씨라고 누군지 아시나요?
에? <laughs> 누구예요 그게?
미스트롯에 나온 이 등.
이것도 뭐 약간 이쪽이 더 성형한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땡! 지금 선택하신 분은 김연아 씨고요. 반대쪽에 계신 분이 박민영 씨입니다.
네,
박민영 씨는 엄청 자연스럽게 잘 되는.
그렇죠. 약간 풀릴간, 풀리려고 하는 느낌도 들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예, 그런 눈이죠. 근데 김연아 씨가 원래 쌍꺼풀이 있었나요? 나 왜 이렇게 낯설지?
뭔가 마스카라 하면 생기고 좀 그러는데.
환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죠. 평상시에 생활에는 없는데 화장을 하거나 마스카라를 하거나 보면 갑자기 쌍꺼풀이 생긴다는 분들이 있어요. 아주 진한 쌍꺼풀이 아니라 이건 쌍꺼풀도 아니고 주름 같은 느낌이다라고 드는 분들도 있거든요. 나이 들면은 더 그 쌍꺼풀이 진해질 가능성은 없잖아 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뭐 좌측이 성형한 느낌이 많이 들긴 하는데, 근데 우측은 만약에 성형을 안 했다면 안 했지만 성형수술을 했다고 오해를 많이 받을 만한 눈이긴 한 것 같아요.
최양락 씨.
아, 최근에 뭐, 뭐 티비 나와서 어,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쌍꺼풀의 조금 목적이 좀 틀리죠. 처진 피부를 좀 자르는 느낌이라서 지금 누가 보면은 뭐 아주 느끼하고 쌍꺼풀이 보이고 이렇게 하지만 뭐 수술한 지가 얼마 안 된 느낌이라서 조금 더 지나면 좀 자연스러워지겠고 아직은 조금 회복 기간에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서장훈 씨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쌍꺼풀이 자연스럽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저도 없었어요, 쌍꺼풀이. 근데 쌍꺼풀이 생겼어요. 노화 현상 중에 하나가 얼굴의 연부 조직이 조금 감소하거든요. 젊은 사람들 보면 젖살이라고도 포동포동한데 이들이 좀 감소를 하잖아요. 그래서 팔자도 깊어지고, 그래서 연부 조직이 감소하면서 쌍꺼풀이 생기는 경우는 꽤 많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대부분 중년되면 느끼해진다라고 하시는 말들이 많잖아요. 갑자기 쌍꺼풀이 생기면 얇게 생기지 않거든요. 갑자기 아웃라인으로 크게 생기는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그런 눈 보고 중년이 돼서 느끼해졌다라고 <laughs> 표현하는 것도 있죠.
대표적인 예로 접니다. 저 이렇게 느끼한 눈이 아니었는데 좀
눈성형을 고백한 스타들이 이제 고현정, 홍지윤, 박민영, 최양락 씨가 그 주인공이었는데요.
제가 억지로 찾은 거지 전혀 모를 만한 아주 자연스럽고 예쁜 쌍꺼풀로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원장님이 여기서 쌍수한 것 같다라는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요?
상대적으로 반대편께 조금 쌍꺼풀이 덜 진한 느낌, 그것 때문에 제가 좀 진한 쌍꺼풀을 찾았던 것 같고요. 근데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약간 풀렸다 그러면 아까 그런 눈도 나오거든요. 사실은 찾아보라고 하니까 그래도 조금 진한 쌍꺼풀을 어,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많이 맞춘 것 같습니다.
이분들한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전혀 없는데요. 다 예쁜데 뭐 눈. 수술이 잘 된 것도 물론 있지만 피부도 두껍지 않고 눈 뜨는 힘이 좋고 수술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좋은 조건들을 가진 눈들이 대부분이고요.
연예인들 중에서 이렇게 쌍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원장님이라면 이분들한테 쌍꺼풀 권유하실 것 같으세요?
아니, 나름 다 매력이 있는 눈이라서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환자들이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권할 수 있는 분들도 있죠. 쌍꺼풀이 없는 눈들은 대부분 보면 속눈썹을 가릴 만큼, 누를 만큼 피부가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눈 크기가 작아 보이고 또 시야가 가리니까 본인이 눈썹을 들고 이마에 주름이 생기고 이러신 분들은 쌍꺼풀 수술했으면 미용적으로도 눈이 커 보이고 시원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권할 수 있겠지만, 쌍꺼풀이 없는데도 눈이 예쁜 눈들은 일단 눈이 가린 면이 없고 눈이 큰 분입니다. 그런 분들은 일부러 쌍꺼풀을 굳이 만들 필요가 없죠. 김고은 씨가, 한혜진 씨가, 미나 씨 같은 경우에도 눈은 조금 크고 또 눈웃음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본인이 원한다면 모를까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지는 않고요. 경리 씨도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비대칭이 있는 눈이거든요. 한쪽은 뭐 쌍꺼풀이 졌다가 없어졌다가 하고 한쪽은 있고, 그렇다고 해서 안 예뻐 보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짝눈도 매력이 있어요. 물론 이제 박미선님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있으시니까 돌출 안에 되게 크고 이 쌍꺼풀도 컸을 텐데 피부 처짐이 좀 있어서 점차 묻히는 거죠. 그렇지만 아직 시야가 가릴 정도는 아니라서 지금 당장 수술을 권할 만한 어, 그런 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연예계 가장 예쁜 눈은 누구일까요?
어, 저는 조금 눈꼬리가 올라가고 섹시한 이런 고양이상을 눈을 좋아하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떠오르는 거는 카리나라는 그 아이돌 모양이나 눈의 경사도 이런 거 봤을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눈을 가진 어, 연예인인 것 같습니다. 연예인 눈을 보면서 자연적인 쌍꺼풀인지 우리가 수술을 통해서 만들어진 쌍꺼풀도 알아봤고, 그 다음에 쌍꺼풀이 없는 눈도 이렇게 매력적일 수 있다는 거를 뭐 연예인을 통해서 대표적인 예로 뭐 이런 걸 해봤는데, 본인한테도 맞는 쌍꺼풀을 찾아서 어, 쌍꺼풀이 없는 사람이라면 내가 쌍꺼풀이 생겼을 때 어울릴지 성형외과 의사분들하고도 상의도 해보고 본인이 또 집에서 거울 보면서 한 번씩 만들어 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